저를 간단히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십팔 년 정도 언론사에서 일했고 이십 년 이상 글을 다양한 방면에서의 글을 썼고, 어, 책도 실제 출판은 한 세 권 정도 썼고 장편을 다섯 편 이상 집필을 했습니다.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십 년 이상 전문적이든 비전문적이든 다양한 분야에서 글을 써왔다는 점이고, 매일 하루도 거르지 않고 라이팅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어, 글쓰기가 저 같은 글쟁이에게만이 아니라 모든 분들께 음, 자기 인생을 성장시키고 싶고 자기답게 살고 싶은 분, 어느 분야에서든지 간에 그 분야의 최고가 되고 싶은 분, 그런 분들에게는 반드시 글쓰기가 필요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날에는 대학 입시에서도 논술이라는 걸 많이 보는 것 같더라고요. 다행스럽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두 가지 측면에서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는데, 하나는 글쓰기라는 것도 일종의 기존의 입시제도를 준비하는 것처럼 학원을 통해서 점수를 잘 받는 논술로 가르쳐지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한 가지 있고요. 두 번째는 학생들이 좋은 논술을 하더라도 과연 그거를 채점할 수 있는, 통합적으로 봄으로써 그것에 대한 올바른 점수를 매길 수 있는 교수진들이 충분히 있는가, 이 부분도 우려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고삼 학생이 논술학원을 한 몇 개월 다녀가지고 논술시험에서 아주 우수한 성적을 받았다고 가정하면, 과연 그 학생이 좋은 대학교에 들어간 것은 다행이지만 그 학생의 삶 전체에 있어서 그것이 어떤 의미를 가질까 하는 우려입니다. 글쓰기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올바른 인식을 하고 시험을 합격하고 난 이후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인가가 의문점으로 남기 때문입니다. 시험 점수는 다소 받, 잘 받지 못하더라도 올바르게 글쓰기를 이해하고 자기의 삶 전체를 통해서 글을 쓰는 그런 사람으로 변모해 나가는 과정이 훨씬 더 이익이 되거든요. 좋은 대학교에 들어가려면 논술을 해야 된다, 이제 이러한 점이 있기 때문에, 물론 다는 아니겠지만, 그래서 논술을 준비하는 학생들도 많아지고 글 읽기뿐만 아니라 글쓰기에 대한 관심도 어느 때보다 높은 게 사실입니다. 올바른 글쓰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시점이기도 합니다. 부모가 돈이 많다면 이제 그런 학생은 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겠죠. 실력 좋은 강사에게 가서 글을 잘 쓰는 방법을 배울 테니까요. 근데 그거는 일종의 요리로 비유하자면 레시피 같은 겁니다. 속성 혹은 단기로 레시피들을 암기해서 이런저런 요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우는 것과 같죠.
그렇게 되면 뭐 떡볶이면 떡볶이, 된장찌개면 된장찌개 같은 요리를 이제 만들어서 자기가 암기하고 배운 대로 그래서 어느 시험에 이제 합격하는 이제 그런 상황과 유사합니다. 하지만 돈이 없는 학생, 부유한 부모를 두지 못한 학생들은 논술을 치르고 싶어도 어디 가서 이제 마땅히 배울 데가 없죠. 또 배우더라도 몇 달 배우다가 끊기던가, 자기가 꾸준히 글쓰기를 하는데 과연 내가 제대로 지금 글을 쓰고 있는지, 더 향상할 방법은 없는지, 부족한 점을 채울 수 있는 어떤 수단이 뭔지, 이런 게 막연하거나 어려운 학생들이 충분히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경험과 지식이라면 지식과 체험으로부터 얻은 정보를 글을 잘 쓰고 싶어 하는 모든 분들과 공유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초중고생들에게는 입시를 대비하는 논술 훈련이 될 수도 있고요. 대학생들은 뭐 보고서를 쓰거나 논문을 쓰는 훈련이 될 수도 있고, 직장을 준비하거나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에게는 자기소개서나 보고서나 이런 것들을 훌륭하게 작성하는 방법, 원칙 이런 것들이 뭔지, 일반인들 같은 경우도 삶 속에서 글쓰기가 필요하다고 절감하시는 분들이 어디에 가서 마땅히 자기 글을 이렇게 평가받거나 자기 글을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 될 것입니다. 구독자분들의 글을 제가 직접 받아서 그 글이 어떻게 더 좋아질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고, 그 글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무엇이고 보완해야 될 점은 무엇인지를 제가 실제 구독자 여러분들의 보여드리고 더 나은 방안을 제시해드리고 올바로 평가해드리겠다, 이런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화면 하단에 제 이메일 주소가 있는데 이곳으로 여러분들의 이제 기본적인 상황과 여러분들이 직접 썼는데 좀 더 나아질 수 있는 방안이 있는지 평가받고 싶으신 분들, 혹은 조언을 받고 싶으신 분들, 또 더 나은 글쓰기를 위해서 어떤 방법을 찾으시는 분들은 메일을 통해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그 글들 중에 한두 개 정도를 선별해서 제가 직접 그거를 수정하고 이런 부분들을 보완하자, 이렇게 쓰면 좋다, 이것은 좀 더 이렇게 잘 포장을 할 필요가 있다 등의 첨삭을 해드리겠습니다. 올바른 글쓰기를 위한 가이드 역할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글쓰기라는 것이 중요한가? 중요하다고 하면 왜 중요한가? 글쓰기 같은 것은 사실 이걸 하지 않는다고 죽지는 않거든요. 어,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고, 뭐 사실 글쓰기 없이도 우리의 삶은 어느 정도 운영이 됩니다. 이제 글쓰기의 효용이라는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생각은 하지만 이제 그 답을 찾기는 어려운 것입니다.